결국 한, 한 놈 죽고. 아, 근데 근데 사람들 시체 보니까
さあ、かかってこい。
고문한 거 아니야. 결국 죽을만 했어. 일도양단! 다음! 이도양단! 삼도양단! 아, 바로 간다! 어? 쫄았냐? 쫄았네요. 어딨지? 어딨냐? 아, 여기 있네요. 괜찮니?
待たせてしまったな。
평. 빨리 가, 새끼야.
どこかに隠れろ。
꺼져.
隠れるも何も、この近くにモコどもが野営を敷いてまして、通る者すべて捕らえてるんでさ。
야영하고 있대요.
調べてみよう。俺に任せておけ。
살펴볼게. 아뿅. 아, 위쪽이군요. 가자, 소라. 왼쪽 길? 어, 존나 많아, 애들.
Нэг юм харсан да. Чи юу харсан? Энд бай. Харахгүй бай.
아! 아, 이카리 노마이! 방패맨이구나. 병력의 싸움! 어디지? 절로. 어? 뒤쪽인가?
야영지 찾기인데 쓰라린 언덕까지 왔거든요. 위쪽에 있지 않을까? 타케시 야영지. 타케시가 누구더라? 근데? 어? 찾았다. 어, hi? 아, 도적놈이라 그랬는데. 궁술에 뛰어난 도적들. 하이루?
そこのお方、温まってってくれ。
お主たけしか。
名前もご存知か。
酒井仁、ユナの友だ。
나 알아?
あいつの生きてんのか。
썸썸 사무라이랑
近江への道が固められた。 俺一人では道を開けん。
저거 하고 있음.
手を貸してほしい。
흥.
どうしたもんかね。
狩りの名手だと聞いたぞ。この地の狩人の頭だそうだな。
그치. 궁수 짱짱맨이죠.
ユナがそう言ったのか。
어허.
戦に慣れておるともな。違うのか。
틀림?
慣れてはいる。だが訳もなく命を懸けられないが。
뭐요? 아우, 그러네.
この冬は寒くなる。山の中で凍えながら過ごすより砦で暮らしたいだろう。
이게 딜이 되나?
春までいていいなら乗った。
어허.
決まりだな。
거래 성립. 되겠어, 은퇴?
獅子を狩るのとはわけが違う。まずは様子を探る。
되겠어? 야, 니 아무런 능력도 없잖아, 사카이. 되겠니?
蒙古のいてが門を守り、絶え間なく騎兵が往来してる。
我らが北から攻めれば、ユナたちが南から乗り込む手はずだ。
ユナも一緒か。なるほど。
砦は崖際にあるな。
벼랑주의에.
登って入れそうだ。
아.
砦に材木を送る木こりの宿営だな。蒙古が現れてからはもぬけの殻だ。崖登りの腕は。
아, 오지지.
増えてではない。
평균 이상이요. 문 앞에 오카미. 깍! 늑대가 나타났다! 카미도나케 성채 이동하기. 씨발 존나 멀어요. 존나 멀어. 아, 여기 뚫면 이 밑에다 다 갈 수 있나 보네. 갑시다. 근데 밑으로 가면 우리 팀 개 많을 텐데. 그니까 전 우리 팀 걔네들이랑 다 싸워야 되나? 밑으로 가면? 초립단도 싸워야 되고 뒤 저것도 싸워야 되고. 어? 토리? 있나? 있나 보네. 토리 있나 보네. 신사. 어, 있네요. 위에 있네요. 그죠? 두루미산 신사래요. 이 또 번개의 신 이카즈치 노카미래요. 번개의 신 가미나리. 과연 어우 좋될 뻔. 번개의 신의 호부는 무슨 호부일지 내가 한번 탐방해 보겠습니다. 아! 아! 하나, 둘, 점프! 점프! 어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뒤로 가서 뒤로 점프! 여기서 저거를 타고 이렇게 타고 점프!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걸 타고 둘 점프! 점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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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왕! 왕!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어우, 무서워 무서워. 이게 말이 되노 이게. 아! 조준 잘해야 돼. 점프! 와, 졸라 멋있을 것 같은 느낌. 오호! 도착, 도착, 도착. 어, 뭐였죠? 이야! 뭐죠? 적에게 공포를 유발하는 특성과 능력을 발휘. 오, 나쁘지 않은데? 철의 의지가 뭐야? 철의 의지? 일단 가고 있지. 일단 쩔로 갑시다. 메인 캐는 깨야지. 응. 밑으로 길은 뚫어놓고 어떻게 하자. 문 앞에 늑대. 내려가자. 와, 저긴가? 저 섬인가? 어? 지명타! 아우! 아이, 아이, 이카리노 마이!
쫄았냐? 쫄았냐고. 병력일성! 병력일성! 다음! 아우, 괜찮니? 뒤지세요. 한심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니들이 그러고도 전사냐? 허시래! 오시래! 다 왔죠? 성체. 벼랑의 성체라 그랬거든? 저쪽 우측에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응. 가자. 저기를 먹고, 저기를 먹으면 이제 길이 생기잖아. 그쵸? 그러면 그 길을 따라서 이제 또 밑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밑에 갈 일이 없어서 이제 근데 나는 다 해놔가지고 물음표만 있으면 갔다 오고. 음. 사슴, 시카, 시카마루!
木こりの宿営に向かおう。
타케시 사냥꾼들. 혼자 가도 되는데. 뭐 그건 게임이니까.
酒井様、こっちだ。ようやくここまで登れたぞ。
어디 어디.
だがノロノロしてると猛虎に気取られそうだ。
아, 올라가라고?
そこから離れろ。すぐに行く。
すぐにね。
허, 이 새끼들이 뒤질라고. 일단은 도끼 눈으로 바꿔. 어떻게 올라가지? 그러게 얘들아, 어떻게 올라가? 나 방법 좀 알려줘. 어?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저렇게.
간단하지?
今の見ました。
ユナのやつ変わった友ができたな。
策を練るぞ。
ここから砦の中が見える。
오케이.
屋根の上から場をかき乱せるな。
ユナが言いそうだ。
いろいろと教わった。
여러 가지를 배웠어.
山際から砦を見渡せそうだな。
敵も狙い撃てる。
あそこに射手の多くを置こう。
오케이.
お前ら続け。他の者は崖へ向かえ。
俺に気づいた敵を仕留めてくれ。
よし、わかった。気をつけろ。
요리킹 조리킹 신나는 팡팡. 좀 죽여 얘들아. 오호. 저 뭐야? 학살! 귀신배기 오니 키리! 악령 좋아해? 악령 좋아, 악령 좋아, 악령 주세요. 다 주세요. 마지막은 너냐? 아, 이카리노 마이! 아, 병역일삼! 아, 이카리노 마이! 훗. 다음. 뒤져. 방패로 막고 있죠? 요렇게 가서 암살. 호호호.
개쩔지? 이게 바로 이카리 노 마이다.
こんなのけだものがすることだ。
<gasps>
それが猛虎だ。木こりは抗ったのだ ろうな。
진짜 짐승 새끼들이다.
一人残らず殺してやろう。
騎兵が来るぞ。ここなら挟み撃ちにできる。隠れろ。
聞こえただろ、散れ。
숨어!
合図したら矢を射ろ。
숨어!
今少し待て。
맞대 맞대.
今だ、殺してやれ。
오케이. 다음! 병력 일삼! 실패! 그럼 그냥 죽어.
お前ら集まれ、橋に急ぐぞ。
가지야!
志村様が援兵を募り、軍を作ったと聞いた。なぜあんたが率いない。
志村殿には志村殿の策が終わりだからだ。
그래, 거짓말하지마.
ということ。
南門から聞こえた。
様子を見てみよう。
오케이.
ついてこい。
거짓말은 하지 말자. 사무라이 자존심.
言うな。
<gasps> 뭐야, 유나짱!
まさかあいつが。
向こうに行かねば橋の様子を見るぞ。
오케이. 문 열어! 오는 거 아니야, 지금? 올라가야 되나? 아, 올라가야 되나 보네. 어허?
兵は南門に集められてる。今しかないぞ。
오케이.
橋を抜けられたとしてもヒアリの良い的になるな。
저 화차.
鍵縄とやらで橋を下から渡ってヒアリを奪えないか。
오케이, 해볼게요.
木にかければ向こう側に渡れる。登れそうな崖もあるな。
見つかったら俺らが射抜いてやる。足を攻めようが攻めまいが危うきことに変わりはない。俺らは指揮に従うよ。
では備えておけ。
오케이. 좀 하다가 맞짱 뜨면 되지. 오호! 아!
오케이. 그래도 막 정면 승부는 좀 위험하니까 좀 돌아갑시다. 저 하차만 좀 죽이고. 내가 정면으로 맞짱 뜨고 있으면 애들 오겠지 뭐. 그쵸? 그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오케이. 세 보인다. 암살. 어디로 가야 되지? 화차가 어딨죠? 저기 있다, 화차맨. 암살! 궁수들이랑. 아, 우리 팀이구나. 미안. 아, 우리 팀 아닌 줄. 옆에 뭐 있는 것 같은데? 그쵸? 병력 일삼!
援軍が向かっておるぞ。
어디, 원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다음! 무한이네. 다음!
南門の仲間に加勢する。
우후! 우후!
화포를 저딴 데 발사하니까 암살당하지. 멍청한 놈들아.
槍川槍川
어?
来たか。
야리카와가 뭐야?
槍川の戦士も一緒だ。
やっとわかった。あんたクロードか。
내가 망령이다.
聞いたぞ。
今は戦え。
십 척. 십 척이래. 야리카와가 뭐지? 야리카와!
どれだけ待たせんのさ。
아, 유나짱!
来ないで、見つかっちゃう。
어, 켄지다.
隠れていろ。
켄지다.
ってます。どっか行って。
なぜ門を開けるまで待たなかった。
政子様の案だよ。
敵の残りはいかほどだ。
こやつらのみです。
어, 마사카짱 hi. 오호! 아, 병력 일섬! 아, 일도양단!
酒井様、ちょうどいいところに。
암살?
抜けるな よ、ノリオ。
어, 노류 hi.
なんとかなったね。
어, 너 뭐하냐, 혼자?
さ あ、砦を奪いますよ。
오, 우리 팀이 먹었다. 우리 팀이 먹었다.
おのおの方、怪 我は。
이시카도 왔네?
少しもないわ。
まあ今のところはな。
無事です、酒井様。
크, 반갑다, 얘들아.
こんなに寒いだなんて聞いてませんよ。
いずれ慣れるさ。城岳に迎えるよう武具を整えておけ。
든든하구만.
お主、たけしと何があった。
ずっと前のことさ。
응?
あやつら、ただの狩人ではなかろう。
そうとも言うかもね。
어? 전남친?
砦で道を守るよう頼んだが、ようやく蒙古から逃れた民を襲うような賊であっては困る。
悪さをすれば私が許さない。
たけしはお主に会いたがっておったぞ。
어? 전남친 맞는 것 같은데?
もうあった。早く立とう。
엄마? 질투하니?
では城岳へ向かおう。そ こで最後の策を練る。
질투하는 거야.
やっとハーンを殺せるんだね。
꼬꿍깍. 꼬꿍깍. 추방자 연합이래, 씨. 찐따 같군. 챙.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폭풍천녀. 이 내려갈 수 있나요? 아, 내려갈 수 있네요, 이제. 안 먹은 데가 있나? 있네? 두 군데 있네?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일곱 군데. 밑에 다 먹고. 아, 미친. 있네? 있네? 가깝네, 근데. 일단 이동. 아, 이동 못함? 아, 일단 이동. 아, 이동할 수 있네? 그러면 우리 팀 싸움을 해도 만나는 건 아니겠지? 몰래 몰래 다니는 거겠죠? 여긴 안 추워. 일단 밑에 거 마무리합시다. 어. 드디어 몽골맨들을 잡는 건가? 음. 그 전에 이시카와사라도 마무리해야 되고 마사코사라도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 아지랑이 벼랑신사. 아, 신사구나. 아닌데? 아. 아니, 어쨌든 신사도 마무리해야 되고.